안녕하세요, 창조예요. 저는 모태신앙이 아니라 고1 때부터 하나님을 믿게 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앙과 과학 사이에 존재하는 갈등이 해결되지 않고 마음속에 계속 자리 잡고 있었어요. 어릴 때부터 좋아했던 과학이라는 과목이 하나님을 믿는데 걸림돌이 되었지요. 하나님을 믿기 전에 받았던 진화론 교육이 성경을 온전히 믿는데 방해가 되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던 중 대학원 때 우연히 알게 된 한국창조과학회에서 2년 동안의 기초과정과 고급과정의 교육을 받고 난 후 마음속에 찜찜함이 사라졌어요. 정확히 표현하자면 의심의 눈초리로 성경을 바라봤던 저의 교만을 회개한 것이지요. 제가 했던 고민을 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만들게 되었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될 거예요. 왜 창조론을 말해야 할까요? 크리스천들은 당연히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믿어요. 창세기 1장 1절 말씀이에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크리스천들은 당연한 이 사실을 이야기를 해야 해요. 독도는 누가 뭐래도 우리나라 땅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일본이 독도가 일본 땅이라고 전 세계에 알리는 작업을 하고 있었을 때 가만히 있었어요. 그러다가 뒤늦게 심각성을 인지하고 독도가 우리나라 땅임을 증명하는 자료들을 모으기 시작했어요. 당연한 사실이지만 그것을 증명할 자료들을 준비하지 않고 알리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은 모를 수 있어요. 광개토대왕비는 고구려 광개토대왕이 영토를 확장하고 난 후 세운 비석이에요. 우리나라의 문화유산이죠. 그러나 중국이 동북공정을 하면서 2004년에 광개토 대왕비를 중국의 문화유산으로 유네스코에 등재했어요. 당연히 우리나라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다른 나라의 문화유산이 되어버린 것이지요. 고구려, 발해 역사가 우리나라 역사인데 중국이 동북공정이라는 작업을 통해 자국의 역사로 편입시키고 세계에 알리고 있어요. 크리스천들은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것을 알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진화론을 과학이라고 믿고 있어요. 그래서 생명의 원시세포로부터 진화되었다고 믿고 유인원이 인류의 조상이라고 믿고 있어요. 우주가 빅뱅을 거쳐서 지금도 계속 팽창하고 있다고 믿고 있어요. 크리스천들이 가만히 있으면 이 가설이 과학으로 굳혀질 수 있어요. 진화론자들이 진화론을 이야기할 때 당당히 맞서 창조론을 이야기할 수 있어야 해요. 진화론은 진리가 아니라 가설이라고 이야기해야 해요. 제가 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것도 같은 이유예요. 영상을 계속해서 보시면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것과 진화론이 허구라는 사실을 알게 될 거예요. 감사해요.